제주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무암을 들고 낚시의 즐거움은 그 끝이 없다. 조락무극 이번 시간에는 제주도를 찾아왔습니다. 이번 제주도 낚시 여행에서는 한국낚시협회 상임 부회장이신 김오영 부회장과 더불어서 조락을 하겠습니다. 자, 부회장님, 제주도에서 붕어낚시 해보신 적 있습니까?
아, 예, 예. 아, 처음입니다. 못 해봤습니다. 예.
안 해보셨죠?
붕어가 있습니까? 제주도에 있습니까, 붕어가?
예.
<laughs> 아, 그렇습니까?
자, 제가 제주도에 붕어 낚시 여행이 지금 5번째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붕어 낚시는 이쪽에 낚시터를 다 합니다.
아, 예, 예.
제가 붕어 낚시를 보시겠습니다.
아, 예. 어우, 기대됩니다.
예.
저는 붕어낚시 제주도 한 번도 안 해봤고, 붕어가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제주도 자주 오시는데
아, 예. 저는 주로 바다낚시 하러 옵니다.
바다 낚시.
예, 바다낚시 하는데, 오늘은 또 제가 붕어낚시 배우고, 내일은 또 내가 또 조락무극에 또 아주 좋은 바다낚시 또 제가 또 한 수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조락무극 낚시의 즐거움을 끝이 없이 하기 위해서는 모든 낚시 분야를 다 고루 즐겨야 할 것입니다.
아, 예, 맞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우리 부회장님한테 바다에 가서 바다 낚시 조락무극도 그러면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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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저는 민물 잘 배우고, 또 다음에 내일 또 바다낚시를 또 멋지게 한번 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좋습니다. 이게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현무암 밭두.
예. 아, 그렇습니까?
자, 그럼 이제 낚시터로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좀 멋진 오늘 그림 구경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제주 붕어 만나러 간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아, 여기입니까?
<laughs> 예.
아, 저수지 정말 희한하네. 무슨, 이 진짜 제주도다운 진짜 완전 돌담으로 만들어진 저수지네요.
신기하게 생겼죠? 예. 이게 제주도가 아니면 어디에서도 구경할 수 없는 저수지입니다.
이거는 인공저수지입니까?
예, 예.
아, 예. 오래됐겠네요, 만든 지가.
이게 정확한 건 모르는데 한 5년 됐다고 그래요. 근데 이런 경우는 저수지라고 안 하고 저류지라고 하거든요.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이게 물을 가둬놨다가 필요에 의해서 쓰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제주도에 제가 낚시를 해본 저수지하고 소류지 수로만 해서 9군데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야, 정말 저수지 좋네요. 희한하네, 희한해. 야, 예, 예. 돌담으로 만들어진 인공저수지 같은데 이런 민물 저수지 있는 것도 신기하지만, 예.
예. 근데 지금 삭아서 그러는데요. 요 마름이 꽉 덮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여름에는 또. 예.
아, 그래서,
서식 요건은 아주 좋습니다. 물이 있는 곳에 붕어는 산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게 자연의 이치입니다.
아, 아니, 제가 봐서 전부 다 거기 돌담으로 만들어진 인공저수지 같은데 이런 민물 저수지 있는 것도 신기하지만, 예.
예. 근데 지금 삭아서 그러는데요. 요 마름이 꽉 덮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여름에는 또. 예.
아, 아, 바닥도 근데 돌은 아니겠죠?
서식 요건은 아주 좋습니다. 보니까 돌, 예, 물색도 괜찮네.
바닥.
예, 예.
아, 예. 풀이 있는 걸로 봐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예.
<laughs> 준비합시다.
어느 쪽이 고기 입질을 잘 올 것 같습니까? 잘 나오는 대로 저한테 주셔야 됩니다. 우리 그 송 선생님은 워낙 프로시라서.
예, 비슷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제가 요즘 오른쪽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쪽으로 하시고 제가 여기 준비할게요.
예. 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나와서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이쪽으로 왔는데, 자, 오늘은 일단 세 대를 챙겨왔으니까 243038. 자, 오늘 이 두모 저류지입니다. 여기 두모 저류지에서 낚시는 우리 김 부회장님하고 저하고 공이 세 대씩 편성하고요. 떡밥 콩알 낚시를 할 겁니다. 미끼는 옥수수 글루텐입니다. 두 바늘 채비로 하고요. 원줄은 뭐 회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2.5호 줄, 목줄은 저는 2합사인데 회장님은 저 나일론사 한 2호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2호줄 맞죠? 예. 자, 지금부터 이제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laughs> 이 저류지에서 어떤 물고기를 먼저 만날지 궁금하네요.
오, 축하합니다.
이리 오이라, 이리 오이라.
오, 하하하하.
<laughs>
아, 이쁩니다.
우쭈, 네, 한수했습니다. <laughs> 네, 첫 고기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붕어 참 이쁘네.
네.
아, 붕어가 생각보다 체고가 높아요.
아, 예. 아주 깨끗하고 정말 아무 상처도 안 없이 막 아주 끝내줍니다.
예. 아, 멋집니다. 끝이 하나 안 보이네. 와, 또 그렇습니다. 아, 역시. 오, 뭐 왔다 갔다 합니다.
예.
그런 대로 서운치 않은 씨알이 나옵니다.
예, 예. 예, 예. 우차, 어이구, 어이구, 씨알 큽니다, 이거. 아주.
미끼를 지금 옥수수를 쓰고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콩알낚시 하고 있고. 그런데 여기 붕어들이 옥수수에 훨씬 반응이 좋네요. 딱 그만하네. 예쁘고 멋집니다. <laughs> 예. 저도 올릴 것 같으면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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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laughs> 저런다고 떡밥은. 힘을 좀 더 쓰시지. 웃어요? <laughs> 참 신통하다. 어? 예. 자, 드디어 떡밥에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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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시게. 하하. 쇼쇼 옳지. <laughs> 부회장님, 떡밥으로 한 거는 한 치수가 작네요.
아, 그렇네요.
예, 떡밥 먹고 나오는 거는. <laughs> 자, 저도 제주도 붕어 얼굴 봅니다. 자, 들어가시게. 저 슝. <laughs> 예, 그대가 주로 입질하네요. 안쪽 가운데에서. 지금 대편성 할 때 저는 지금 왼쪽으로 해서 벽 쪽에 이렇게 붙여서 찌를 세웠는데 수심은 대동소이합니다. 갔는데 지금 우리 부회장님도 1, 2, 3번, 3번대가 저 가운데를 보고 폈는데 거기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요. 떡밥에는 제가 처음 만났는데 입질도 조금 깔끔하지 않으면서 씨알도 한 치수 작네요. 또 계속 해보면 이제 집어가 되면 떡밥에서 아마 경쟁적으로 먹을 때는 잘할 겁니다.
네. 쭉쭉. 야, 옥수수 참외 잎살 진짜 좋네요. 찌가 쭉쭉 올라옵니다. 스무스 쭉. <laughs> 으차. <laughs> 딱 그만한 사이즈 그렇지.
그렇습니다. 저도 떡밥에 또 합니다. 예, 입질해요. 확실히 떡밥은 씨알이 한 치수 아래네요. 예. 아하, 이거 빠졌습니다. 떡밥에 집어가 된 것 같은데, 아, 무섭니다. 씨알이 한 치수 더 높은 것 같은데요. 예. 그 대는 뭐 들어가면 입질하는 것 같은데. 오, 좋습니다. 아, 석양 해 떨어지는데 붕어 나오는 게 아주 그림이 좋습니다. 예. 예. <laughs> 그 앞으로 쭉 던지세요. 그 앞에. 그 앞에. 그거가 수심이 낮아가지고 얽혀 있어, 수초가 지금. 저도 입질을 합니다. 근데 떡밥은 입질을 좀 묘하게 합니다, 지금.
자, 잘 가시게. 아, 예, 어서 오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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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여행 오신 거예요? 여기 현지 사시는 거예요?
예, 제주에서 삽니다.
여기 옥수수는 한 치수가 크게 나오고요. 대개 한 7치 전후한 것들이 나오고, 떡밥에는 한 5치 전후한, 그러니까 한 치수가 작게 나오고 그러네요. 근데 옥수수가 입질도 더 빨라요, 여기가.
그렇죠.
그러니까
제주도는 옥수수만 잘 나옵니다.
옥수수만.
여기서 간혹 한 번씩 하십니까, 낚시를?
용수지 같은 데 갔다가 못 잡았을 때 여기 손맛 보러 옵니다.
아,
<laughs> 손맛 보러 옵니다.
그렇습니까?
복장이 어디 낚시 가는 복장 같은데?
낚시 갔다가 그냥 여기 들려봤습니다.
아, 그랬구나. 예, 그래, 고마워요.
예.
예, 예.
네, 그러십시오. 들어가십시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자주 오늘 많이 좀 안내 좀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지금 여기 현지 낚시인이 지나가다가 우리가 낚시하니까 왔는데, 요 제주 민물낚시회 회장님하고 총무랍니다. 그런데 여기가 옥수수로만 주로 낚시가 잘 되고, 붕어가 39까지 나왔는데 4자 붕어를 낚시회에서 옆에 가까운 데가 용수저수지가 있거든요. 그게 제주에서는 큰 저수지입니다. 거기서 낚아서 여기에 갖다 넣기 때문에 4자 붕어도 있다 <laughs> 그러네요. 참 재미있는 낚시터로 앞으로 여기가 대단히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저 석축동 너머 전신주가 있는 거기가 큰 해안 도로입니다. 해안 도로고 그 너머가 바다가 바로 연결이 되는데, 석양 구름이 아주 환상입니다. 거기에다 또 우리 부회장님 또 고기 걸어서 낚싯대 휘는 것이 또 그림이 되네요. 아, 멋있습니다. <laughs> 네.
이 쌍수거리하고 그동안에 들고 있다가 또 한 마리 더.
쌍수에다 3P, 이거 또.
자, 세 마리 대봅시다. 쌍둥이 같아, 붕어가.
<laughs>
대단하십니다.
3P 나왔습니다. 3P, 3P.
이렇게.
3P. <laughs> 한꺼번에 세 마리가 3P가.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이거. 낚싯대 세 개 다 동시에. <laughs> 주렁주렁 낚싯대 세 대가 다 동시에 다 나왔어, 동시에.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이 보십시오. 제주도 붕어 이렇게 좋습니다. 이게 깨끗한 게 이게 세 마리가 동시에 막 3P가 나왔습니다. 동시에 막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 저 김 부회장님 흥분 상태입니다.
낚싯대 세 대가
<laughs> 저희가 저녁 식사를 하고 들어와서 이제 찝을 밝히고 미끼를 싹 꿰놓고 제가 날이 추워서 속에 옷 하나 껴입고 오는 동안에 동시에 두 마리를 두 대 동시에 걸어서 들고 있는데 다시 또 하나가 입질하니까 낚싯대 세 대 펴놓고 세 대 세 마리를 다 낚아 들게 된 겁니다.
네, 세 번째 마리. 자, 들어갑니다.
예. 아무튼 대단합니다. 오늘 지금 축하합니다. 예.
이거 얼른 죽임.
예, 자, 으쌰으쌰으쌰, 으쌰.
대박입니다.
하. 예, 예. 그런데 지금도 밤인데도 지금 밤이 꽤 깊어갔잖아요.
예.
씨알이 한치 모자랍니다.
아, 그래서 옥수수보다 못합니까?
지금도. 예.
아, 그렇네.
아.
옥수수가
<laughs> 아, 오랜만에 찌를 높이 올리고 나온 붕어 고마웠다. 잘 가거라. 슝. <laughs>
제주도에서 아주 멋진, 멋진 힐링입니다.
예.
<laughs>
지금 그 낚시를 주로 바다를 많이 다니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물 낚시 하시잖아요.
네네, 많이 합니다.
예.
네네.
오늘처럼 이렇게 막 쌍수에다가 세 마리다 이런 건 오늘 처음이라면서요.
네, 처음이고 아주 옛날에 붕어낚시 처음 배울 때 강에서는 한 번씩 이런 일 나오는데 정말 오늘처럼 이렇게 막 나오는 거 처음입니다.
예, 예.
처음.
<laughs> 제주 오시길 잘했습니다.
<laughs> 오, 오, 왔습니다.
또 올라, 또 올라.
예, 예, 예.
야, 이쁩니다, 찌도.
예, 예. 어허. 이야, 제주도 붕어들이 오늘 제 스트레스를 막 마음껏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아주 신났습니다. <laughs> 확실히 여기보다 씨알이 한 치수가 커요.
네, 아유, 예.
여기가. 봐요.
보십시오. 예.
방금 제가 놔준 것보다, 예.
네, 맞습니다. 이쪽은 이상하게도 옥수수만 하는데, 요번에도 옥수수가 아니고 옥수수는 그대로 달려있는데 새우 크릴을 먹고 왔습니다.
예. 크릴새우.
예, 예. 크릴하고 이제 옥수수하고 짝반을 쓰는데 요번에도 크릴을 먹었습니다.
제주도는 제주도입니다. 낚시 가게에서 새우 파는 데가 없다고 바다에서 쓰는 크릴새우 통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 이거 가지고 여기에서 씨알 선별이 되냐니까 씨알 선별은 특별히 못 느꼈는데 입질은 분명히 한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떡밥 콩알 낚시 하면서 요 가에 여기에 이 크릴새우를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한때 한참 올 때는 참.
오케이, 입질 요 던지는 거 보세요.
와, 예. 아, 축하합니다. 정말 찌올림 멋집니다, 멋져.
자, 옳지. 쌍수가 나옵니다. 저도.
아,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맞네, 또. 야, 낚시도 안 하고 두 마리 난리 나오네.
완전히 쌍권총이 나옵니다. 저도. 예.
아니, 제가 아까 했는데 또 송해도 똑같이 하십니까?
<laughs> 야, 참.
세상에. 아니, 사이즈도 둘도 똑같아요.
예.
아니, 어쩌면 저렇게.
저도 쌍권총 한번 합니다.
그렇네요. 왔구나, 왔구나, 왔구나. 어허. 시원하게 올린다.
좋습니다, 오늘.
예. 시원하게 올린다. 찌가 막, 그거죠.
또 뭐 두 마리가
쌍거총이다. 이거 쌍거총이다. 쌍거총. 세상에. 와, 세상에.
별거 다 아십니다.
동시에 두 마리 나왔습니다. 동시에 두 마리. 둘 또 형제같처럼 또 쌍둥이처럼 사이즈도 똑같습니다. 사이즈도. 똑같은 사이즈가 똑같이 두 마리 동시에 나왔습니다. 세상에. <laughs> 참. 어쩌면 이런 일이 있습니까, 선생님. 예.
제주에서 이렇게 낚시한다는 게 이 내막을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믿음이 안 갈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저도 지금 상상이 안 됩니다, 지금. 이 꿈인지 생신지 지금 상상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오시면서 제주도 민물낚시, 붕어낚시 한다 그러니까 제주에서 붕어낚시 할 때가 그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돌아본 데만 9군데입니다. 그랬더니 와, 그래 많습니까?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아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발 199 감귤도 우리 둘이 갖고 봐요. 정말로
2번이 자, 그렇습니다.
떠나요.
<laughs> 이리 오시게. 샤샤샤.
됩니까?
8. 저는 날마다 숙달해서 괜찮습니다만은, 아,
너무 많이 잡아서 팔 아프실 낀데.
우까오샤. 하하하하.
저는 이제 너무 많이 잡았더니 팔이 아파가지고 챔질 두세 번 붕어 못 땡기네가지고 터지고 나니까 이제 팔 아파서 더 이상 못 하겠습니다 이제.
팔이 아프세요? 예. 하하하, 그래요. 생각보다 훨씬 더 자주 오는 입질, 그리고 멋진 찐올림, 아주 즐거운 힐링을 했습니다. 우리 부회장님께서 또 내일 일정이 있고 저하고 같이 또 이 일정을 소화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정도 넘었고 시간도 오래됐고 여기서 마감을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시죠. 예. <laughs>